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제 업데이트 관련 영상으로 준비를 했어요. 업데이트에서 파티 던전이 이제 바뀌어가지고 그거를 좀 먼저 보여드리면서 하려고 했는데 입장을 계속 실패하고 있거든요. 얘네들이 뭐가 오류가 더 발생해가지고 안 들어가져서 이건 이제 들어가지는 대로 제가 확인해가지고 바로 알려드릴 건데, 파티 던전이 개선되었다. 그래서 이제 뭐 개선됐나 보니까 월드 서버에서도 입장을 할 수가 있고 월드 단위에서 입장이 된대요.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 오픈하자마자 갔다 오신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이게 저희 같은 서버끼리 하는 게 아니라 월드, 그러니까 다른 서버 분들하고도 이제 매칭이 돼가지고 들어가시는 거고, 입장 조건 같은 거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볼 땐 이게 진짜 농락인데, 월드 단위로 1, 2, 3등을 뽑아서 이렇게 답례품을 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제 서버가 1번부터 10번까지 서버가 10개니까 1, 2, 3등 보상이 뭐 물론 늘어나긴 했습니다만, 근데 뭐 솔직히 3위 같은 경우는 변화가 없고, 이제 2위는 답례품 하나 더 주고 1위가 2개 더 주는 건데, 원래 30명 뽑을 거를 10명밖에 안 뽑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참 진짜 어이가 없는 정책이 아닌가. 그나마 이거 줘가지고 이 오림의 답례품에서 뭐 나오냐면 일기장 조각이랑 퀘스트 두루마리 주는데 장난치는 것 같아요. 그냥 뭐 하는 건지 싶기도 하고. 그 다음에 행운 모드가 추가됐다 해서 보너스 스테이지에서 왜 봉인의 봉인탑인가 뭔가 그거 때려부시면은 이제 뭐 그냥 명코 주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뭐 카스파까지 가면은 해적선 지도 주는 그 스테이지에서 보스를 죽이면은 무조건 지하 해적선 1층으로 이동이 된다고 하고 1층부터 8층까지 진행이 되고, 여기에서 사망하면 뭐 기란마을 간다는데 이제 1층부터 8층까지 있대요. 보시면 1층부터 8층까지. 근데 아까 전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110방에 뮨법사가 3층에서 죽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마 좀 세겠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마지막 층까지 가가지고 올딩의 환영을 처치하면 뭐 두루마리 주고 뭐 이건 확률 드랍이에요. 두루마리 축대이 축젤은 확률 드랍이고, 여기 밑에 있는 그냥 쓰레기들이죠. 쓰레기들은 확정 드랍 한다. 장난치는 건가? 그러니까 뭐 이거 뭐 퀘스트에서 뭐 경험치 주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파티 던전이 이제 개선이 됐다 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개선입니까? 개 같은 거지. 예? 개선이 아니에요 이거는. 뭔 짓 하는 거야? 일단 내가 볼 때 이거 등수부터 빨리 원래대로 해놓으세요. 진짜 뭐 말해도 어차피 듣지도 않지만 얘네들은 대고 보지도 않나봐요. 그죠? 일단 이제 뭐 성장 패키지 상자 나왔는데 뭐 2000다에 팔아먹고 있고요. 굳이 살 필요 없습니다. 기간제 컬렉션이기 때문에 굳이 이런 컬렉션을 굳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보이는 상황이고요. 뭐 보너스 아이템 뭐 어차피 팔아먹는 거 나오니까 안 뽑을 거니까 넘어가고, 한정 제작도 필요 없고, 근데 이제 뭐 얘네 다 필요 없죠. 안 만들 거니까 필요 없고, 여기 6번 같은 경우는 좀 하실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번에 신성한 활골무, 요정방패, 마법방어 투구가 나왔고, 그거를 이제 고급 물약 220개로 팔아먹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고급 물약 220개 바로 들어가서 봅시다. 제작 가보죠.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같이 보면서, 자, 전체 가볼게요. 그래, 이렇게 생겼네. 그 피니지랑 똑같이 생겼네요. 그죠? 방어 4에 MR 1이고, 원래 기존에 이제 마투 같은 경우에는 1강 하면 MR이 1씩 올랐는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에 지금 이제 그냥 물방을 똑같이 맞춘다 라고 생각을 하면 신성한 마법방어 투구를 5강만 만들면 돼요. 5강 하면 9니까 똑같죠. 근데 5강을 하게 되면은 요거 MR이 10이 올라가니까, 아, 그니까 신성마투 5짜리가 그냥 7마투네. 그죠? 그걸 넘어가려면 이제 강화를 좀 더 해야 된다는 거죠. 네, 5보다 넘어가게끔 강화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정족 방패, 이것도 참 옵션이 지려요. 네, 뭔가 봤더니 제가 무관방패랑 비교를 해볼게요. 무관방패랑 물방은 동일하고, reduction은 쿠방이랑 똑같고요. 콜드 내성은 없는 거 추가되고, 그 다음에 이제 확률 데미지 reduction이 10 정도 적용이 된다. 그래서 이게 1강 할 때마다 1%씩 증가합니다. 그래서 안전강화가 6이니까 숙제를 해가지고 7까지 올리게 되면 그냥 방어는 현재 무관방패와 동일하고 쿠방이랑 똑같고 reduction도 똑같고, 다만 추가되는 게 확률 데미지 reduction, 그러니까 이제 반방에 붙어있는 옵션이죠. 네, 이거 하나 추가되는 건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만약에 무리해서 쿠방을 맞추신 분들은 굳이 이걸 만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쿠방을 만들지 않았는데 내가 원래 쿠방을 만들 생각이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셔도 뭐 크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제 이것도 만들려면은요, 이게 220개 필요하거든요. 고급 물약이. 220개면은 그냥 단순하게 다이아로 탁 따지고 보면 2만 다이아 들어가요. 2만 다이아. 2만 다이아면 55만원이죠. 55만원에 방패 하나 산다. 그런 거고. 신성한 활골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비교가 좀 안 되기는 하지만 덱스가 2가 올라가는 거네요. 기존에 원래 활골무는 그치, 방어가 없고 원거리 명중이 올라가는 게 활골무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이번에 업데이트로 나온 이 녀석은 방어도 1 붙어있고 덱스가 올라가는 골무기 때문에 사실상 요정분들한테는 spec up을 위해서 필수적으로 구매하셔야 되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2만 다이아까지의 값어치를 할까, 그게 약간 좀 의문이네요. 제가 볼 때는 별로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니, 그렇게 이제 확인해봤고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나마 만들어도 괜찮을 만한 거, 제가 판도라 컬렉션 조각 이것도 되게 저는 괜찮게 봤었거든요, 처음에. 아, 하나당 하나씩 박으면 괜찮겠다. 서버당 70개 만드는구나. 근데 이게 <laughs> 여길 보고 그냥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 이게 하나가 필요한 게 아니고 이게 들어가는 것마다 틀린데, 일단 목록들이 뭐냐면 기존에 이벤트 했던 기간제 없는 영국 컬렉션들을 이렇게 다시 팔아먹는 건데, 제가 볼 때 이제 신서버 핵과금러 유저분들을 위한 업데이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것도 이제 바로 게임 화면 가서 확인을 좀 해볼게요. 자, 컬렉션 들어가가지고 이벤트 쪽을 가봅시다. 그냥 영국 컬렉션 중에서 자, 이런 것들이죠. 조우의 증표 덱스 올라가는 거, 대체 판도라의 컬렉션 조각 4개 들어간다. 뭐 이런 식으로 팔아먹는 거예요. 이 조각을 하나 만드는데 400다이아 들어가고요. 4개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여기다가도 4개 집어넣어야 되니까 총 48에 3200 다이아로 덱스 하나 올리는 거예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기존에 이거 팔 때 2000 다이아 했었거든요. 더 비싸게 팔아먹는 거예요. 다른 거 주는 거 1도 없이. 자, 이게 뭔 뜻인가 생각을 해봤는데, 왜 동전들 보면 기간이 많이 흐르면 값어치가 올라가듯이 얘도 그따군가 봅니다. 조우 증표가 동전처럼 생겼는데 이게 작년판이라고 값어치가 좀 올라갔네요. 쓰레기 새끼들 진짜. 네, 라바 증표는 봐봐요. 이게 덱스, 이것도 덱스고 요것도 덱스죠. 근데 덱스인데 똑같은 덱스인데 이거 8개 필요해요. <laughs> 진짜 졸라 웃기네. <laughs> 8개 필요하고 이건 더 골 때려. 어? 힘 하나 올리는데 요게 20개, 28개. 정신 나간 새끼들 진짜. 20개면은 몇 개냐? 68개? <laughs> 야, 대단하다. 이거 못 만든 사람들 이거 하라는 거 아니야. 근데 솔직히 예전에 이거 막 젤데이 날려가면서 이제 만드셨던 분들은 오히려 싸게 먹히는 거일 수도 있는데 그냥 억소리가 나네요. <laughs> 진짜. 아, 할 말이 없네. 저도 이제 뭐 옛날에 개돼지 새끼라서 이거 이제 그 컬렉션 할 걸 다 했기 때문에 상관없지만, 이게 이제 이번에 신서버 나오신 분들은 못 만드셨을 거니까. 야, 바로 또 만들어 버린다. 신성한 활골로 만들죠? 네, 참 개돼지 많아요. <laughs> 진짜. 이거에 또 우린 또 축하 축하 해주고 있죠. 잘 만들었다, 대단하다 이러면서 하고 있고. 자, 그 다음 거 넘어가 볼게요. 하여간 이거 <laughs> 컬렉션은 미친 것 같아요. 그냥 얘네들이 정신병이 걸린 게 아니면 어떻게 이딴 식으로 팔아먹을 수가 있지. 존나 할 말이 없네. 그리고 이제 뭐 신규 전설 무기, 네, 오리시스 한손검 뭐 지리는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봅시다. 제가 진네이 피어니까 한번 진네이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죠. 어느 정도 스펙 차이를 갖고 있는지. 제작 가보자. 한정 제작의 무기 이거죠, 이거. 네, 나온 건데 야, 비교를 해봅시다. 일단 추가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4가 높고요. 명중 같은 경우에 9가 높고, 큰 댐이 7 높고, 작댐은 똑같네요. 죽음이 플러스에 힘이 3이 올라가고 태백하우스가 10%. 야, 좋긴 진짜 오지게 좋네. 이거 7 올리면 데미지, 야, 진짜 좋긴 되게 좋다. 예, 엄청나죠, 옵션이. 그러니까 암흑기사가 원체 많으니까 또 안 만들 수가 없었겠지. 예, 밸런스 생각도 좀 했어야 됐을 거고. 네, 이것도 뽑으시는 분들은 오지게 많겠네요. 근데 가격 차이는 없네. 3만, 4만 다이아로 한번 도전. 100만원에 한번 도전이 되네요. 대단하다. 게임이냐 이게. 100만원에 도전이 됩니다. 예, 좋은 게 1도 없죠. 이거 설명했으니까 넘어가고요. 상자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고, 안 만들 거니까 다 집어치우고. 테스트 두루마리, 이것도 뭐 일단 이제 뭐 레벨업 빨리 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만들어가지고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전 안 할 거니까 됐고요. 안 할 거니까. 퀘스트 완료 시 드다소무에서 또 경치를 강화할 수 있다. 필요 없고. PVP 기능이 개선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보면 뭐 일단 이제 뭐 방식은 별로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복수 같아요. 복수. 혈맹원들에게 복수 요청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쪼렙이 죽었습니다. 근데 너무 빡이 치는 거지. 그러면 이제 그 혈맹 내에 센 사람한테 저 새끼 좀 죽여줘. 대리살인을, 청부살인을 신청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사님이 날아가가지고 호로로록, 예, 후드려 까서 죽여버리고, 예, 그런 것들이 가능하게 됐다. 뭐 이런 말인 것 같아요. 마퀴분들은 좀 조심하셔야겠네. 자, 붉은 옥 끝났습니다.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기타 수정사항 뭐 필요 없는데, 야, 마법상인이 마법 주문서 counter detection, 마법 주문서죠. 스킬 북이 아니고 detection을 3만원에 판매한대요. 전 처음에 이거 3만원에 판매한다길래 얘네들이 미쳤나 이 생각을 했는데, 예, 저 글을 똑바로 읽지 않은 제가 미친 거였어요. 자, 기란마을에 가보죠. 마법상인이 어떻게 팔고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주문서 상인 아니고 마법상인이 팔아먹고 있다는데,
모든 선택에는 책임이 따른다오.
보자. 뭐야 이거. 마법 뭐야? 아니 마법상인이라며.
강해지길 원하시오.
아, 이 새끼들은 진짜 공지사항을 똑바로 올려야지, 씨. 여기서 파네요, 여러분들. 네, 마법상인이 아니고, 네, 마법 주문서 상인입니다. 마법상인이 아니에요. 네, 이거 빨리 좀 바꾸세요, 이거. 네, 사람 헷갈리게 만들고 있어. 정신 나간 새끼. 네, 하여간, 네, 이렇게 팔고 있고, 커스 언데드가 다크 언데드로 이제 이름 바뀌고, 네, 이렇게 된다고 하고 있네요. 일단, <laughs> 이번 업데이트도 뭐가 내용이 겁나 많아서, 와, 이벤트 뭐 핫한 거 있나? 네, 이벤트는 하나도 없어요. 이벤트 다 사라졌죠? 네, 그냥 끝났습니다. 이벤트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 진짜 개같은 업데이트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또 이제 과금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 근데 그 사람들도 솔직히 새로 할 만한 컨텐츠들이 필요하니까, 네, 업데이트 하는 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무소과금도 좀 생각했으면 좋겠네요. 인간적으로. 네, 너무 거지 같아요. 솔직히 업데이트가 왜 이럽니까? 네, 그냥 마음에 겁나 안 들어요. 그냥. 네, 개인적인 생각 말씀드렸고요. 어쨌든 이제 간단하게 요약을 다시 한번 해드리면은, 파티 던전 업데이트 됐고 지금 현재는 안 들어가지기 때문에, 예, 제가 따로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실패하니까. 이따가 들어가서 말씀드릴 거고, 결론적으로 하향된 거고 행운 모드도 겁나게 어렵다, 뭐야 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패키지 상자 나왔는데 살 필요 없고요. 암기하시는 분도 신성요방 만들고 싶으시면 만드셔도 상관없는데 쿠방 있으면 굳이 무리해서 만들지 마세요. 필요 없습니다. 네, 신성마투도 7마투 이상 끼고 있으면 굳이 만들어가지고 뭐 7 신성마투 만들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네, 그런 거 도전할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만들 필요가 없다. 네, 그냥 그 생각이고, 뭐 컬렉션 조각으로 컬렉션 채울 수 있지만 기존 거보다 훨씬 비싸다. 그래서 신서버에서 할만한 재력 되시는 분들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나머지는 없네요. 네, 그닥 딱히 업데이트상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요새 업데이트 거지 같아서 성질 나네요. 네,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